잠시만요.
나 출발하잖아. 이렇게 밑에 서 있어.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저기
지현아, 지현아, no more, no more.
뭐라고 하고 갈까?
아니 이렇게 외치면 되겠다. 토끼!
도전.
토끼! 토끼 잡았다!
아, 나 또 오늘 또 토끼야.
5, 4, 3, 2, 출발.
오, 화이팅!
화이팅! 아, 약하다니까. <laughs> 가자. 화이팅! 누구야, 누구? 화이팅! <laughs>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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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돌고, 오. 화이팅! 어? 아직도 돌들이 많은데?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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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으, 거나. 오, 겁내 파여 있는데 뭘 노면이 좋아. 우와. 이따 오후는 완전 작살이겠는데? 오, 누가 이렇게 파놓은겨? 오우야. 으, 씨발. 어휴, 졸려. 이야. 어필입니다. 굴러야 합니다. <laughs> 근데 그 페달, 대박 사건. 와, 이 뭐야. 흙을. 점프! 우후! 돌고! 수고하십니다. <laughs> 아, 아직도 물구간이 있네. 으아! 으, 진흙. 이런, 씨. 화이팅!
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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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갑자기 저기다가, 저게 원래 있었나? 뛰자! 으쌰! 잘 뛰었어야지. 점프! 돌고. 후후. 왜 돌마다 이렇게 빨간 거를 칠해놨어? 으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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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으쌰. 후후. 후후. 아유, 아유, 다리야. 아? 오, 저기 어디? 오, 여기 길 완전 다듬어놨는데? 점프! 돌고. 수고하십니다. 어휴, 뭐 이렇게 들어갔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흙을 다 깔아놨어? 뭐야? 흙을 다 깔아놨어. 대박 사건. 으짜. 오, 세상에. 꽃길을 해놨어? 오, 이런 젠장. 7.4를, 나, 멍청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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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뭔 일이야, 이게. 왜 가위를 탔어? 아, 잘했어. 비켜줄게, 비켜줄게, 비켜줄게. 탔어, 탔어.
으아씨야. 어우씨, 길들을 오히려 다듬어놔서, 오, 깜짝이야. 와, 길들이 완전 바뀌었네. 대박. 알고 있던 길이 아니야. 여기도 깔아놨어? 그러네. 와, 대박. 어휴, 사람 보고 깜짝 놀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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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굴러야지. 한 번 돌고, 두 번 돌고, 직진. 두 번 돌고, 두 번 돌고, 직진. 우우, 다람쥐 안녕. 우후, 우후후후, 우후후. 아, 뭐가. 아, 이래서 모였구나. 뭐가 이상해, 씨. 화이팅! 화이팅! <laughs> 밟아! 밟아, 밟아, 밟아. 진흙 뛰어 싫어. 화이팅! 길들을 모르겠어. 미친 거 아니야? 어저께보다 못하면, 이 멍청이. 우후! 야! 잡았다가, 후후.
자, 지금 현재 고창 파크에서는 다운힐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출발선을 출발해서 1분 간격으로 이곳 결승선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말도 안 되게 저기서.